저는 사실 재구매할 생각이 없고요. 조르지오 아르마니 다시는 없습니다.
너무 신기하다. 어, 절로 보이는데 또 이렇게? 아!
네.
저도 이거 써봤어요.
어, 써봤어요?
네.
네, 이 제품입니다. 르쿠션 엉크르 드뽀 퓨전 잉크 쿠션 파운데이션. 이름이 아주 길죠. 이름이 이름이 길수록 맞죠? 또 남자들은 또 이게 약간 시원시원한 느낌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아파트 탁 바르면 얼굴 착 그렇게 시원하게 나는 그, 어, 그 있잖아. 그 느낌처럼 약간 이게 시원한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쓰기가 굉장히 좋아요.
응.
아, NG 없으니까 너무 좋다. 야. 아, 자.
이게 둘이서 해야지 NG가 덜하다니까요. 다음은 뭐예요? 오!
조르지오 아르마니.
그렇게 해주시면 안 돼요?
준비됐나요?
아, 알았어요.
조지아 아르마니. 그렇게. 조지아 아르마니.
자,
오!
럭셔리하죠. 조르지오 아르마니 제품, 제품입니다. 네. 이 제품의 이름은 조르지오 아르마니 마이 아르마니 투 고 쿠션 파운데이션이라는 이름인데 이게 아마 비싼 제품들은 그 자기 붙이고 싶은 이름 엄청 이렇게 다 붙이는 것 같아요.
뭐가 이렇게 길어?
사실 얘는 엄청난 커버력이랑 엄청난 촉촉함은 사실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음, 저는 사실 재구매할 생각이 없고요.
음.
조르지오 아르마니 다시는 없습니다. 이 제품은 너무 비싸고 예쁘지만 별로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 몇 번 쓰지도 않고 다 방에 이렇게 처박아둔 제품이었거든요.
아.
저는 그런데 또 여러분 잘 맞으실 수 있으니까 어, 조르지오 아르마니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저한테만 안 맞는 거죠. 저. 조르지오 아르마니 저랑 좀 안 맞는 거지 또 맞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조지아 아르마니.
와우.
와우. 비싸요.
자, 여섯 번째. 자, 할게요. 자, take one, 자, go!
초반에 도전하시기에는 얘가 가장 베스트인 제품.
그리고 얼마나 좋아요. 이름이 깔끔해. 아이오페 맨.
네.
막 가가지고 아리아리아 꼬리 막 이러고 엉클로즈르 이것보다 아이오페 맨 주세요.
어, 입장 노랑 뭐 엉크로 즈뽀 뭐 이렇게 하면 어, 이렇게 어려우니까.
어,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음, 처음 도전하시기에는 또 이런 제품이 괜찮으실 것 같네요.
음.
끝!
자,
자, 한번 눌러주시고.
뭐 엔딩 어떻게 하실 거예요? 뭐 아니면은 아 지금까지 와이거니
와이거니 남가의 팩살 픽이었습니다.
아, 아, 그런 거 하지 말고.
뾰로롱.
그런 다음에 마지막 멘트로 지금까지 와이거니 남가였습니다.
다음.
구독과 좋아요. 그거 하실 거예요?
자, 그거 하지 마.
아, 나, 나 그거 정말 한 번도 안 해봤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내 유튜브에서도 그거 안 해가지고.
아 진짜 그거 안 해요?
어,
자, 일단 소감 물어보고 해가지고 예, 지금까지 남, 저 와이거니 영화였습니다. 하고 네,
켤까요?
역시 해보던 사람이랑 하니까
켜주세요. 아, 전문가야.
혼자 저 혼자 막 리드했던 데랑 다르다.
아,
다들 뭐 안 해봤으니까.
어.
네.
네.
자, 엔딩 take one. 자, 이거.
네, 이상 이렇게 쿠션 제품을 비교해봤는데 어떠셨어요? 남성 쿠션을 발라본 소감 어떠세요?
음, 일단 그리고 솔직히 요즘에는 화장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남성분들.
음,
근데 부담스럽지 않, 가볍게 발리는 그런 걸 잘 소개해 주셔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남성분들이 오히려 쓰기 편한 제품이니까 이렇게 도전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이상 와이거니 그럼 안녕.
남가였습니다. 안녕.
날카 수고하셨고요.
끝!
이렇게 드디어 와이거니 유튜브에 출연을 하게 됐네요. 세상에. 오.
오늘 저 그 건희 대리님이 디자인한 펫벨리 입고 왔어요.
음. 네. 아, 그러니까.
펫벨리.
와우. 어때요? 스웨이드?
좋아요.
그죠?
전 개인적으로 스웨드 재질을 되게 좋아하는 게 약간 봤을 때부터 따뜻함이 느껴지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좋아하는데 역시나. 그리고 안에 까끌거리는 그런 느낌이 없어가지고 착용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잘한다, 잘한다. 오, 잘한다, 잘한다.
음.
좋지. 잘한다, 잘한다.
이거 사이즈 몇이에요?
피팅 사이즈. 그러니까 라지에서 엑스라지?
아,
그죠? 너무 크지 않죠, 그래서.
네, 딱 저랑 딱 맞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잘 나가야지 작은 사이즈도 빨리 만들 텐데.
그니깐요.
어, 그럼 빨리 줘.
자, 그러면 조금만 이렇게 한번 이렇게.
아, 네.
퍼프 보여줄 때 천천히 보여줘.
얘만 향이 다르네.
음.
감사합니다.
어, 같이 나와야지.
아, 같이 나와야 돼요?
음, 같이 나와야지. 일로, 일로. 끝낸 소감?
끝난 소감이요?
음.
아, 부끄러워.
어, 소감.
어, 사실 저는 하알못이거든요. 화장 잘 모르는 사람.
음.
근데 건희 대리님이 너무 잘 소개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수월했던 것 같아요.
음. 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음.
특별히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그래요? 네, 어, 너무 착한 가예 양과 우리 영상을 작업을 끝났고 이제 저는 이제 회사 유튜브 작업을 하고 저희는 또 이제 일하러 가죠.
네, 아, 그쵸, 그쵸.
우리 그래도 금요일이니까. 그러면 오늘 이렇게 영상을 어우 드디어 내가 출연을 가예가 드디어 출연을 했어요. 그러면 이거 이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와이건이었습니다. 가야 양과 함께 안녕.
안녕.